이삭이 기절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예요. 여태껏 그 불, 불모지에서 농사 백 배를 얻을 수 없는데 백 배를 얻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주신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삭은 그걸 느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옥토와 같은 모습 속에서 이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농사를 짓는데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예배 끝나기까지가 아니라 예배 끝난 다음에 지금 여기서 결실을 얘기할 수는 없어요. 결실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특별히 가장 가까운 집에 돌아갔을 때, 오늘 저녁 집회까지 끝나고 마지막에 집에 가서 어떻게 돼요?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과 얼굴과 표정들을 하셔야 돼요.
아멘.
하루 종일 교회, 하루 종일 교회 갔다 와가지고 밥도 안 챙겨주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굴, 이쁜 얼굴, 이쁜, 아우, 기다려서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막 가서 가장 맛있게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필요한 거잖아요.
아버지.
이게 바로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배를 짓는 방식이에요. 그걸 우리는 신학적으로 성화의 단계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단계에 들어가는 것은 인간의 노력과 수고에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노력하고 수고하면 먹고 살 수 있어요. 부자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갑부, 하늘에 있는 부자는 하나님이 주신다고 시편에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노력하면 아파트 살 수 있고요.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살 수 있어요. 네? 네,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러나 거부는 아니야. 당대 거부였다. 그죠? 노아라든지 욥이라든지, 그죠? 그 당시에 사실 제왕적인 모습이 있어요. 그분들은 리더십과 족장들로서 하나의 단체 리더들이에요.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시니까 그 삶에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도 우리는 아, 이삭이 백 배를 얻은 것처럼 나도 백 배를 얻고 싶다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이지만 주는 것은 주셔야 받지. 안 그래요? 주님이 주셔야 받을 거 아니에요. 주시지도 않는데 막 그죠? 근데 그러니까 안 주니까 달라고 막 떼쓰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예. 강청하는 기도까지 드리라고까지 주님께 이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기억할 것은 누가 들으냐는 거예요.
아버지.
여러분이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하고 주님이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는 와가지고 심판해서 없애버리는 게 구약의 모습이었어요. 단회적으로 끝내버리려고 생각했는데 주님이 딱 오셔가지고 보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기회를 한번 준 거예요. 한 번 용서는, 한 번 잘못은 병가지 상사 용서가 되어져요. 구약에서는 한 번 실수 용서가 돼요. 두 번째 실수는 용서가 안 돼요. 첫 번째 사람 아담은 용서가 돼요. 처음이니까. 두 번째 아담이 왔어요. 두 번째 아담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너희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표현하고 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어서 오시옵소서.